옹이 돼요?
어, 예.
Grenade. Double kill. Multi-kill.
오, 또.
아까워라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하나 있다, 하나, 하나, 하나 있다.
어, 설하러 간다. 설하러.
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따
뭐라, 뭐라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따라따라따.
금방 본다. 어땠다, 이제. 욕 존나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지랄 연기 장난하나.
중빙 두 개.
큰 적배 개피.
작, 작, 적배.
설중
적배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스포로입니다.
언더, 아, 작게, 작게. 이거 언더 아닌가? 아니네,
어디 갔어?
적배, 적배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수할! 어? 왜 죄송하시지?
일병 안 쳤는데, 그냥 연막 맞췄는데. 응. 중빙 두 개.
안돼. 아. 와, 2층. 와, 2층. 아니, 2층. 스프레이 이거 대패예요.
오지게 흔드시노 그냥 <laughs> 알갈면서 살고 싶어갖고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봤어요? 뭘까요?
예, 다 봤어. 다 봤어.
펄럭펄럭거리시노.
아, 우리 할맛이 마락하겠네. 시끄럽다고. 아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사부 화이팅. 화이팅.
나이스.
1빙 2개. 우물, 우물안.
동철형 안녕하세요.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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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비, 지하, 두꺼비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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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큰 사람의 김. 왜 설 안 해?
어우씨.
아니, 그 빠다 말고
아니 왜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보조 없나, 보조.
해체 모의 좀 해주세요.
보조 있는데,
해체 모의 좀, 해체 모의 좀.
안 눌렀다. 잘못했다. 아씨.
모의 돼요?
아, 해.
Grenade. Double kill. Multi-kill.
오, 또.
아, 아까워라.
됐다, 됐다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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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이겼어요? 오케이.
이겼다, 이겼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요고디.
역시 우리 동호님은 나의 사부야. 영원한 사부야. 충성 맹세를 해야 되겠다. 충성 맹세.
저요?
네.
맹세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
같이 찢고 뽑고 평생 게임해야지.
그건 좀 곤란한데.
왜?
디오로 하나로요?
예, 예.
자, 킹.
조던은요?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Headshot.
울베 하나, 울베 하나, 울베 손오공.
Special point.
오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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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박.
빙이다. 아.
아씨 뭐야.
울베 손오공 개양.
근데 워커 형 거진 저랑 거의 하잖아요?
응, 하지.
오.
근데 이래 뭐 바쁠 때는 내가 못 들어가지.
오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 참.
오늘 마지막에 배쳤다. 씨. 갔을 때 누워가지고 막 이래 있으면은 가잖아.
아, 존나 반갑네.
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 삥이다, 삥.
아, 작팅.
작빙, 작빙. 온다.
지하 있어요, 지하.
하나 있다, 하나, 하나, 하나 있다.
썰하러 간다. 썰하러.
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따
돌아, 돌아, 돌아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따라따라따
그만 본다. 어땠다, 이제. 욕 존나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
<laughs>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따라따라따.
자 왔다. 자, 노템 자 왔다.
<laughs> 아, 배야. 아, 이걸 직관하다니. 아, 배야.
아, 맞아. 마지막에.
이걸 직관하다니.
빙 두 개 올렸다. 빙 두 개, 빙 두 개. 아,
Double kill.
이야, 복수했다. <laughs> 복수의 칼날을 갈았다. 클라,
클라예요?
큰한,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무슨.
<laughs>
이걸 직관을 하다니. 야, 유튜브 각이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자, 형님들 고생요. 나이스.
오늘,